ROAD FC 공오공 메인 이벤트 페더급 타이틀전.
어느 쪽이 이기던 양 선수는 어, 최초라는 타이틀을 가지게 됩니다.
네, 이 챔피언 벨트의 주인공이 바뀌게 될지
자, 이정영 선수 돌격 자세 벌써 잡고 있고요.
야수처럼 노려보고 있습니다. 페더급 타이틀전 일 라운드 출발합니다.
자, 먼저 스텝을 경쾌하게 밟고 있는 건 이정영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왼손.
그러다가 언제든지 카운터가 날리, 날아갈 수 있거든요.
네,
최무겸.
천천히 이정영을 바라보고 있는 최무겸 선수입니다.
자, 이정영 선수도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젠.
이 분 이십여 초 남겨두고 있는 일 라운드입니다. 앞선 잽 들어갑니다. 로우 킥 입니다. 왼손 잽 날카롭게 꽂힙니다.
자, 왼손.
다시 앞손 로우 킥 라이트 카운터.
어, 지금 라이트 카운터 타이밍에 이정영 선수도 레프트로 같이 받아쳤거든요.
네, 로우 킥 원투. 자, 스탠스 바꿉니다. 바디킥 인사이드 로우 킥 이정영. 팽팽하게 두 선수가 맞서고 있습니다.
최무겸 선수의 저 카운터에 앞서서 어떤 거를 준비해 왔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아직까지는 지금 사우스포 스탠스의 미들 킥, 그 다음에 뒷발 말고는 보여준 게 없습니다.
예. 자, 앞손을 삼 연타로 꽂아 넣었던 최무겸 선수입니다. 원투, 오, 훅 들어갑니다.
지금 최무겸 선수가 이정영 선수의 왼손 카운터에 앞서서 크게 세 개로 더 돌려줬거든요.
네. 자, 가드에 막혔습니다. 왼손.
자, 거리가 안 맞습니다. 어, 저렇게 가다가 이정영 선수, 최무겸 선수의 타이밍에 도, 어, 말려들 수 있습니다.
예.
리듬을 같이 맞아, 맞아주면서 이정영 선수의 흐름을 끊어주고 있는 거거든요.
예.
저러면서 거리를 잘 맞추면서 내 카운터만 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안면 연타 들어갑니다.
어!
오, 훅 들어갑니다.
어!
어. 자, 계속해서 아, 걸렸어요.
어!
걸립니다.
연달아 들어갔습니다.
자, 일단 자, 십오 초 펀치. 자, 계속해서 두 선수가 쓰러집니다. 자, 위쪽으로 눌러주면서 이정영. 이정영의 오른팔을 눌러주고 있는 최무겸.
최무겸 선수도 이정영 선수도 데미지가 있습니다.
일 라운드 종료.
이정영 선수의 오른쪽 눈도 붉게 물들었습니다.
예.
과연 이 라운드에는 두 선수가 어떤 그림을 만들어내게 될지. 페더급 타이틀전 이 라운드 출발합니다. 전진하고 있는 이정영.
사실 이정영 선수도 좀 참 좋았던 게 아까 전에 그 카운터의 카운터 그리고 난타적인 타이밍에 있어서 어, 가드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어, 그 가드가 조금이라도 떨어졌어도 어, 클린 히트가 정확하게 꽂히면서 어, 큰 데미지를 입을 수 있었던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예. 네.
섞어줘야지, 타격 셋업을 섞어줘야 최무겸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네. 자, body kick 최무겸.
아니면은 최무겸의 저 카운터를 감수하고 나서 아까처럼 들어가야 하거든요.
예. 자, 헤드 킥도 피해냈던 최무겸 선수입니다.
지금 위아래로 손을 흔들어주면서 최무겸을 현혹시키고 있습니다.
원투 안면 연타.
지금 순간적으로 원투 레프트까지 해서 상대방을 맞췄거든요, 최무겸.
네. 로우 킥. 왼손 찔러 넣습니다. 다시 되갚아주고 있는 최무겸.
잽.
들어갑니다.
오!
라이트 들어갑니다.
자, 이정영 선수 라이트 좋았습니다.
네. 자세 낮추면서 태클 준비.
저 이정영 선수가 태클을 하는 걸 처음 보는데요.
네. 자, 일단 더블 레그를 공략하고 있는데 sprawl로 방어하고 있는 최무겸. 그리고 밀어냅니다. 원투. 일단 프론트 킥으로 밀어내고 있습니다.
어, 결국에는 최무겸 선수를 맞추기 위해서는 어, 하나와 가짜와 어, 그 다음에 위아래 스텝을 통해서 현혹을 시켜야 맞출 수가 있습니다.
네. 자, 로우 킥 받아주면서 라이트 카운터. 이정영 잽을 찔러넣고 있습니다. 라이트 바디. 어, 걸렸어요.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최무겸 들어갔습니다.
왼손 라이트 안면연타 어퍼까지. 이정영 데미지를 조금씩 가하고 있습니다. 들어갑니다. 왼손.
어, 최무겸 걸렸습니다.
어, 걸렸어요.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자, 위기입니다. 위기 최무겸.
이정영도 걸렸고요.
네, 휘청거리고 있는 최무겸.
One minute remaining in round two.
자, 두 선수 모두 데미지가 있습니다.
네, 지금은 이정영 선수 원투 너무 좋았습니다.
네, 이정영 라이트 빠져나고 빠져나가고 있는 최무겸. 압박하고 있습니다. 왼손. 다시 앞손.
이정영 선수
라이트 바디 그리고 왼손. 어, 이번엔 걸립니다. 이번엔 최무겸의 라이트를 보여줬습니다.
자, 웃고 있습니다. 이정영.
네. 잽 공격.
라이트! 그리고 다시 쫓아가고 있습니다.
최무겸의 왼쪽 눈에서 커팅이 났습니다.
네. 이정영이 계속해서 압박하고 있습니다. 십오 초도 남지 않은 이 라운드 달려갑니다. 펀치 교환.
또 최무겸은 저 이정영 선수가 저렇게 어, 난타전을 해서는 더, 더 좋은 재미를 볼 수가 없습니다.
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이 라운드 이렇게 마감됐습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이제 삼 라운드.
최무
최무겸 선수의 이제 왼쪽 눈에 좀 컷이 있고요. 이제 삼 라운드 출발합니다. 뒷손을 던져봤던 이정영. 왼손 바디. 다시 앞손으로 되갚아주고 있는 최무겸. 라이트, 레프트 훅까지 훅은 벗어났습니다. 앞손을 던져봤던 이정영.
자, 레프트에 지금 라이트로 반격했었던 이정영.
예. 다시 깊게 찔러 넣습니다. 왼손 원투 던져봤던 이정영.
자, 최무겸 맞았고요.
예. 로우 킥.
어, 결과론적으로 저렇게 좀 밀리는 경기를 했을 때는 어, 심판한테는 좋은 점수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네.
저렇게 이정영 선수처럼 어, 가드를 조금 단단하게 하고 연타 개수가 많고 하는 그런 선수한테는 어, 점, 저렇게 밀리는 경기를 해서는 좀 더 어, 적극적인 점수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네. 어, 왼손 걸렸습니다. 원투 되갚아주고 있는 이정영.
네, 잽으로 좀 끊어줬고요. 최무겸이요, 이번엔요.
네. 자, 계속해서 지금 최무겸을 도발하고 있는 이정영입니다.
저는 저 최무겸 선수의 저 오른쪽 눈, 커팅이 된 왼쪽 눈보다 오른쪽 눈의 부상이 좀 더 있는 것 같거든요.
예. 어, 그렇군요.
어, 안와골절이 약간 좀 의심이 됩니다.
자, 일단 많이 부었습니다. 그리고 태클, 태클!
태클 태클!
자, 일단 sprawl로 가까스로 방어했습니다. 태클 시도까지 보여줬던 이정영 선수였고요.
자, 남은 시간은 이십 초입니다.
라이트, 안면연타. 자, 두 선수가 마지막 젖먹던 힘까지 쏟아내고 있습니다. 펀치 교환합니다. 라이트, 왼손. 다시 한번 피해냈고요. 안면연타 들어갑니다. 이정영.
자, 이정영 선수 자존심을 낮추면서 어, 가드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어, 넘어졌어요.
오!
넘어집니다. 그리고 달려갑니다. 이정영. Pounding, pounding, pounding.
Pounding!
시간이 얼마 없는데 위쪽에서 눌러주면서 pounding. 이렇게 경기 끝납니다.
자, 주요 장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 마지막 후반에서도 조, 보여줬던 어, 저 이정영 선수가 중심을 좀 낮춰주고 가드를 좀 단단하게 하면서 주는 연타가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예. 한 차례 또 태클 시도까지 보여줬었던 이정영 선수였고요. 마지막에는 두 선수가 정말 젖먹던 힘까지 짜내면서 좀비처럼 싸웠습니다.
본 경기는 심판 전원일치로
만장일치.
블루코너 센짐 이정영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이것으로서 이정영 선수가 새로운 ROADFC 페더급 챔피언에 등극했습니다.
로드FC 페더급 최연소 챔피언에 등극하는 이정영 선수입니다.
Ladies and gentlemen, here is your winner by unanimous decision and your
챔피언 벨트의 주인공이 바뀌었습니다.
undisputed Road F C featherweight champion, Jung Young Lee!
로드FC 새로운 페더급 챔피언 이정영.
이번 경기에서 승리한 이정영 챔피언에겐 로드에프씨 김재환 대표와 박상민 부대표께서 함께 시상하시겠습니다.
이정영 선수가 이 챔피언 벨트를 위해서 좀 얼마나 많은 이 눈물과 땀과 노력을 좀 쏟았을까요? 좀 그런 부분들이 감정으로 좀 북받치고 있는 것 같은데.